평창군 봉평면의 한 마을입니다. 마을 바로 앞산으로 초고압 송전선로가 지나면서 흉물스러운 철탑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이곳에서 직선거리로 800m 거리에 이미 송전탑이 건설돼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 생기는 송전탑은 직선거리로 300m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한전은 경북 울진에서 경기도 가평을 잇는 500kV 초고압 송전선로를 2021년까지 건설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새로 놓이는 송전선로는 길이만 220km, 강원도에 세워지는 철탑은 무려 230기에 달합니다. 안 그래도 기존의 송전선로로 인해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 주민들은 또다시 송전선로가 건설된다는 소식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입주하면서 바로 송전탑 미치잖아요.
예.
너무나 뭐랄까 그 유약감, 그 두려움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이 집을 팔려고 내놓고 또 그랬음에도 전혀 사람들이 이 동네 나서 땅이 매매가 안 됩니다.
보지도 않고.
예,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지나갔기 때문에.
예. 사정이 이렇다 보니 지역의 반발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송전선로가 지나는 횡성과 평창, 정선 등 지역 주민들은 한 목소리를 내기 위해 강원도 초고압 송전탑 반대투쟁위원회를 결성했습니다. 반대투쟁위원회는 우선 한전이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를 전혀 들으려고 하지 않고 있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생태계 파괴, 자연경관 훼손, 재산가치 하락 이러한 피해가 예상되는데도 한전은 경과지역 주민들을 무시하고 한전의 입맛에 맞는 입지선정위원들과 밀실행정으로 주민을 무시하는 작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전 측의 이 같은 모습은 입지선정위원회에서도 드러났습니다. 한전 측이 작성한 자료를 취재진이 입수했습니다. 지난달 6일 강원랜드에서 열렸던 14차 입지선정위원회 회의 준비사항과 방호계획이라는 제목 아래 4층 회의실은 가짜로 준비하고 실제로 회의는 6층에서 진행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회의봉과 명패, 사인지와 현수막 등 회의용품은 두 곳 모두 설치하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반대하는 주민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회의에 참석했던 위원들도 한전에 대한 불만을 터뜨립니다.
회의 장소를 급히 바꾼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죠. 아니 우리가 무슨 죄 졌냐. 이게 제 마지막 회의도 아닌데 입선적 의원들 데리고 이거 뭐 007 작전하는 거 뭐냐. 근데 나중에 보니까 한전에서 또 우리한테까지도 그런 진행 과정이나 이런 걸 속인 거야 우리한테도.
이 회의를 마지막으로 송전선로 입지선정위원회는 해산하면서 입지도 확정됐습니다. 취재진은 한전 측의 입장을 듣기 위해 여러 차례 연락을 취해봤지만 끝내 입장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강원 지역의 송전선로 지중화율은 1.1%로 강원도와 비슷한 충북이 2.5%, 전남 4.9%에 비해서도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전국 평균 지중화율 12.4%인 것과 비교해서도 12배 가까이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송전탑 설비가 증가하면서 지난해 전력 손실을 금액으로 환산하면 1조 8천억 원이 넘었습니다. 이런데도 전기사업법으로 인해 예산 사정이 열악한 지방도시의 경우 지중화는 꿈도 꾸지 못하고 있어 송전선로로 인한 갈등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